수익률 삼 퍼센트, 십만 원 가지고 저희 삼천 원 벌었습니다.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당당하게 아, 난 <laughs> 살라고 <laughs> 했더니 톰슨 가젤의 킴입니다.
말입니다.
저희가 한 달 반 동안 조금 이상한 걸 했죠?
그쵸. 새로운 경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그게 뭐냐면은 어떻게 보면 투자라고 할 수도 있고 많은 분들이 근데 투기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한참 우리나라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를 뜨겁게 달구었던 비트코인, 지금 진짜 조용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핫할 때는 너무 무서웠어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아, 진짜 막 안 좋은 소식도 많이 들리고
네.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들어가지 못하고 있다가 요즘에 이제 잠잠해가지고 저희가 직접 비트코인 투자를 한번 해봤습니다.
킴이 리드를 해가지고 진행을 해봤는데 킴이 비트코인을 이렇게 선택하게 된 계기, 그러니까 왜 했는지가 좀 궁금해요. 근데
비트코인에 이제 돈을 투자하는 것도 어떤 경제적인 활동 중에 하나잖아요. 그것에 대한 경험을 저희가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이게 비록 뭐 남들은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 하지만은 우리는 경험이 필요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직접 해보기로 결심을 했고, 또 이제 저희가 부산에 있는데 부산이랑 강원도, 세종시 등 한 일곱 개 지역에서 이제 규제 자유 특구라고 해가지고 좀 국가에서 합법적으로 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열어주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마침 이 당시에 이 블록체인 기술에 대한 관심이 있어가지고 계속해서 세미나도 많이 다니고 이런 기술이 어떻게 활용될지 많이 저희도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블록체인 기술 하면 또 비트코인을 떼놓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블록체인 기술을 널리 알려준 녀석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막상 하려고 해도 뭐 비트코인 뭐 거래소다 뭐다 해가지고 하기가 솔직히 좀 쉽지 않더라고요. 찾아봐도.
아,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비트코인을 어떻게 좀 접근할 수 있는지, 그렇죠.
살 수 있는지.
어떻게 좀 구매를 할 수 있는지 그걸 좀 알려주세요.
아, 맞죠. 저도 막상 시작해보려고 하니까 되게 막막했어요. 그 증권거래소 갈 수도 없고 어떻게 사나. 이 비트코인은 제가 개인적으로 구매하지는 못하고 꼭 거래소라는 곳을 이용을 해야 돼요. 근데 저는 빗썸이라는 데를 일단 이용을 했거든요. 빗썸, 일단 거래소를 이용해가지고 빗썸을 가입했습니다. 이제 빗썸을 가입하니까 제 은행 계좌로 연결을 시켜야 되더라고요. 근데 빗썸 같은 경우는 농협밖에 안 돼요, 연결이. <laughs> 그래가지고 전 농협이 없었어요, 그 당시에. 그래서 농협 계좌를 만들러 갔어요. 근데 만들러 가니까 이거 왜 만들러 왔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당당하게 아, 난 비트코인 살라고 <laughs> 했더니 그 뭐 창구?
어, 지금 본
창구 이제 직원분이 이게 안 된다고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오,
그래가지고 다르게 이제 적으라고 하셔가지고 공과금 뭐 청구 이런 걸로 이제 해서 어쨌든 가입을 했습니다.
아, 음.
그리고 나서는 간단해요. 그냥 자기가 원하는 암호화폐, 비트코인, 이더리움, 뭐 리플 이런 거 그냥 골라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이 암호화폐의 가장 큰 특징은 이 변동폭이잖아요.
네.
이 가격의 변동폭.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망설이는 이유이기도 하는데, 좀 킴이 생각할 때는 이 어떠한 기준에 의해서 사고 파는지.
네. 또 기다렸더니 천삼백오십만 원까지 떨어져가지고, 아 근데 이게 오를 것 같은 거예요.
오.
어? 팔았는데 어 잠깐만 오를 것 같은데?